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쇼호스트 이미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독거노인 이원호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제 지금 9시를 막 지났고요. 힘내서 우리 마지막 방송 해봐요. 힘내서.
자, 여러분 퀴즈를 아직 아무도 안 오셨네요. 이제 VOD 보시는 분께 말씀드리면 저는 방송을 함께하게 됐습니다. <laughs> 끌려왔어요. 네. 난 정말 이제 눈이 안 좋아졌어요. 라식했는데도 저게 잘 안 보여요.
네, 우리 독거노인님을 위해서 저 창 좀 크게 해주세요.
네, 읽어주세요. 누가 손님 오셨네.
네.
안 보이세요? 같이 안 보이는 거네요. 왜 저한테만 그래?
아니, 읽으시라고. 네. 창 좀 더 크게 해주세요.
아이고, 진짜 정말 여러분 정말 놀리는 게 아니고요.
네.
안 보입니다. 자, 그래서 좀 이따가 우리 이민정 쇼트 말씀해 주시겠죠?
네.
네. 아, 반갑습니다. 눈이 몰라서.
반갑습니다.
초코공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저희는 오늘 쿠잉베베 자, 세라믹 이유식 조리기 세트로 함께 할 건데요.
네.
이야, 정말 뭐라고 할까요? 아이들을 생각하면 아이들의 그 이유식 먹는 그 처음 과정부터 끝까지 그걸 신경 쓰시고 정말 걱정하신다면 오늘 이 상품 만나보세요. 정말 너무 좋고요. 우선 입소문이 많이 나와 있고 제가 이 방송을 한 3번째 하는 것 같은데 너무 좋아요. 간판부터 시작해서 모든 게 다 세라믹, 도자기 그렇기 때문에 하나에서부터 10가지 다 아이들을 건강하게 먹일 수 있고요. 무엇보다 이 강판과 제가 나중에 설명해드리겠지만 그 이유식 단계가 다 있잖아요. 그런 거 다 이 식기로 가능합니다.
아, 네. 그 용량도 보니까요.
네.
이게 뭐 잠깐 갓 이제 이유식한 친구한테 먹이는 게 아니, 사용하는 게 아니라, 먹이다니요. <laughs> 사용하는 게 아니라 보니까 용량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좀 들어있기 때문에, 깊이돼 있기 때문에 이제 아이가 꽤 클 때까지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구매하시게 되면 뭐 중간에 다른 또 유아용 또 조리개 세트를 따로 구매하시는 게 아니라 잘 그냥 한꺼번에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세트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네, 초코곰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해 주셨네요.
<laughs>
초코공이 아니라 초코곰님이셨네요.
네, 초코곰.
네. 초코곰, 맛있겠다.
<laughs>
저분은 또 장동건님은 깨약하신 건 제가 아니라 또 희정씨 보고 그런 거겠죠? 네.
아, 안녕하세요. 역시 처음 본 것처럼 너무, 네.
저분 정말 얼굴이 궁금합니다. 네, 정말 혹시나 그 남자친구분이 아닐까라는 의심을 하면서 제가 지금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네. 확실하게 말씀드리지만 남자친구는 아닙니다.
네. 아, 그래요?
네.
그렇게 하고 있었는데. 죄송해요. 제가 또 그렇게 예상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좀 장동건이 보실 때마다 좀 멀리. <laughs> 아, 집 나간 피카츄님께서 이미정을 찬양하라.
오, 감사합니다.
아, 장동건님 바람입니다. 아, 어떡해요. 남자친구는 있기 때문에 조금 양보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집 나간 피카츄님께서 또 무궁화 송이.
네, 감사합니다.
아, 두 송이.
셋, 넷, 다섯,
무궁화. 네.
뭐 이렇게 숫자 세는 거예요, 우리?
네.
네, 5!
끝인가요?
끝.
네. 감사합니다.
여기. 아, 진행을 하시네요. 자, 여기까지!
아우, 네, 깔끔합니다.
<laughs> 진행을 하시네요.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진행하시네요. 아,
네, 집 나간 피카츄님께서 닉네임 저는 볼 때마다 너무 센스 있는 것 같아요. 피카츄 아세요?
왜요? 알죠.
<laughs>
아, 나 지금 이 무시무시함 진짜 정말.
아니, 아니. 그럼 만화 우리 아는 거 얘기해봐요.
네, 장동건님께서 무궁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이미정 씨께 쏘셨습니다. 네, 아이.
너무 싫으신가 봐, 더듬으셔.
남자친구분이라고 생각했는데 아니시라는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계속 주시는 것 같아요.
10개인가요?
10개 주시는 것 같아요.
이야, 감사합니다.
네.
역시 이름답게 정말 멋있게 그냥 쿨하게 보내주셨는데요.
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자, 우리 이 이유식 식기 딱 보니까 어때요?
제가 계속 이제 지난 방송과 함께 계속 말씀드리면 저는 지금 현재 조카 바보로서 살고 있고요.
네. 네. 네.
이제 딱 어제가 6개월이 지났습니다. 이제 잘, 뭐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이유식을 시작할 때가 됐죠.
네.
그래서 아이가 이제 이유식을 먹기 시작했는데 그러면 이걸 하나하나 구매한 게 아니라 세트로 다 구매해요. 그래서 세트로 구매하는데 고민이 많은 거죠. 왜냐? 하나하나 마음에 드는 게 아니라 그냥 전체적으로 평균적으로 마음에 드는 걸 구매하셔야 되거든요. 근데 오늘 제가 조금 전 방송에서도 제가 이제 또 유아 식기와 그리고 제가 또 그 유아 가위를 제가 소개해드렸는데 쿠잉베베는 이제 유아용 제품으로서 굉장히 유명하다라는 것.
네. 네. 그럼요.
네, 그래서 그것도 또 만족한 게 하나하나 평균적으로 그래 뭐 그나마 뭐 사용할 수 있겠다가 아니라 하나하나 꼼꼼히 살펴보셔도 아 이게 정말 좋구나, 최고구나, 이만한 유아 조리기가 없겠구나라는 걸 오늘 확인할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럼요, 그럼요.
네.
지금, 자, 어디서부터 보여드릴까요? 자, 요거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